네, 5회 10번부터 12번까지 있는 고전소설 같이 보겠습니다. 제목은 백봉선전. 근데 이제 먼저 12번 보기부터 볼게요. 왜냐면 배경 지식 전혀 없는 상황에서 12번처럼 보기에서 내용을 약간 알려주니까 이 작품은 국난 극복, 가족을 위기에서 구하는 과정이 함께 드러나는 영웅소설이라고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영웅소설이라는 틀을 좀 아셔야 되죠. 영웅소설. 영웅소설. 처음에 자, 가문이 좋아야 돼요. 뛰어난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요. 가문 또는 뭐 혈육 뭐 이런 걸 가지고 태어나. 근데 좀 이제 처음에는 뭐 능력도 있고 그런데 능력을 발휘하기 전에 위기를 겪죠. 이 위기를 조력자의 힘으로 벗어나, 그다음에 또 뭐 성장, 그다음에 성장하고 성장 후 실현, 뭐 이런 것들이 극복, 이런 과정이 일반적인데요. 이런 거 나올 때 지금 이 소설 보시면 국난 극복 있죠. 그럼 국난이 처음부터 있으면 안 되니까 국난은 보통 성장 후 실현으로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영웅소설인데 다른 영웅소설과 달리 여러 영웅이 자 많이 나온대요. 그러니까 이거 좀 읽어보면 뭐 백봉, 그러니까 뭐 그다음에 봉이, 선이, 그다음에 화룡이 뭐 이런 애도 나오고 여자애도 뭐 단계 뭐 이런 애들도 많이 나옵니다. 자, 또 적대자의 능력도 뛰어나면 그러면 이제 사건이 좀 오래 진행되겠죠. 영웅과 적대자에게 도움을 주는 존재가 각각 있다. 좀, 네. 인물의 관계가 복잡하니까 잘 파악해봐라. 나 어렵게 낼 거다. 이렇게 써놓은 것 같습니다. 가서 열심히 파악하면서 좀 읽어봅시다. 많은 경험이 쌓여야 또 이런 거 잘 풀 수 있으니까. 자, 앞부분 줄거리입니다. 백봉과 백선은 아버지 백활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빠가 백활수고요. 백활수가 낳은 봉이, 백씨죠. 선이가 있습니다. 전쟁 포로로 호국에 잡혀갔습니다. 자, 아버지는 뭐라고요? 현재 포로입니다. 포로. 포로. 호국에 잡혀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쁜 애들이 호나라군요. 호국. 호국. 그러면 이제 백활수, 봉, 선은 적어도 호국은 아닙니다. 화룡은 부모를 여의고 뭐라고 돼 있죠? 병법을 익힌다. 자, 아이고, 아이고. 호국에 잡혀가자. 자, 누가 백봉과 백선이 망월대사 밑에서 수련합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 분명히 읽고 왔는데 여기에 누가 있어요? 조력자가 있는 거죠. 조력자 포지션에 있는 사람이 누구다? 망월대사. 망월대사.
되겠죠. 화룡은 부모를 여의고 병법을 익힌다. 근데 여기서 쉼표가 써 있고 고가 있으니까 자식은 아니지만 봉과 선처럼 누구랑 같이 화룡씨가 뭐하고 있다. 병법을 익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세트겠죠. 한편 호국이 침범하여 세자를 붙잡아자. 아이, 호국은 이제 포로를 잘 잡는군요. 또 호국에 포로가 또 누가 있다고요? 포로 플러스 세자. <laughs> 세자도 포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요. 송나라 황제는요. 아, 이 나라는 송나라군요. 송대 호의 대결이에요. 송나라 황제는요. 백봉을 원수로 삼아, 백봉이 이제 1등 삼아 백선 화룡과 함께 호국을 가서 호국 싸우고 와! 라고 했습니다. 호국의 누구? 철람. 호국은 철람이라는 사람이 나오군요. 근데 철람이 방금 우리 12번에서 읽었잖아요. 뛰어난 장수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겠죠. 호국의 철람은 세 장수와 대결할 때 신장을 불러 운무를 일으킨다라고 돼 있으니까 구름, 안개를 일으킨다라고 돼 있으니까 자, 철람씨는 도술을 부를 줄 알군요. 도술. 도술. 전기적 요소. 영웅적 능력이 이 친구한테도 있군요. 읽어봅시다. 원수가, 자, 이럴 때 잘 읽어야 돼요. 원수가 백봉씨, 백봉이 장대에서 보다가 높은 대에서 위해서 높은 곳에서 보다가 말이 올라 적진을 헤치고 들어갑니다. 지척을 분별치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뭐 때문에? 좀 전에 나왔잖아요. 운무 때문에. 안 보여. 원수가 적진 중에 헤쳐. 백선 어디 있니? 그러니까 자기 팀이잖아요. 백선 어디 있어? 형님 살려주세요. Help me. 응. Help 하나. 운무 중에서 이거 누가 이래 철남이가 만든 거. 동생과 신장을 어찌 분별하리요? 이게 누가 하는 말이야? 서술자가 하는 말이죠. 칼을 쓰지 못하고 섰더니 원수 또한 적진 금사진 80여 접에 쌓였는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위기군요. 그죠? 이런 것들은 이제 위기 상황이죠. 어디 있습니까? 위기. 어찌 벗어나요? 자꾸 누가 말하고 있다고요? 서술자가 개입하고 있죠. 서술자가 개입하는 거야. 자꾸 껴가지고 막 말해. 이게 심각한데? 무섭다. 왜 이런 소리 하는 거죠. 원수가 앙천. 자, 하늘에 탄식하면서 하늘을 우러타. 우리 형제가 누가? 봉 and 선. 10년 공부 망월대사 밑에서 이제와 죽게 되었으니 명천 밝은 하늘은 살피사 망월대사를 오게 스승님 도와주세요. 통곡했습니다. 망월대사가 외칩니다. 봉과 선 그 말이 정신을 잃게 하지 말라 하거늘 봉과 선 형제가 정신을 그제야 차려 외칩니다. 너는 비록 짐승이나 어찌 적진 중에 쌓이고 정신을 차리지 못하느냐. 누구한테 하는 소리야? 말. 말한테 말 거는 거예요. 하고 채를 들어 희롱합니다. 말이 고함하고 10여 장 뛰어 진중에서 벗어났습니다. 누가? 지금 망월대사가 아이디어를 준 거죠?
그랬더니 어떻게 됐다. 신장이 일으킨 음모 때문에 통곡하던 백봉이 망월대사의 도움으로 백선, 아마 화룡도 데리고 가서 위기에 벗어나는 이야기겠죠. 그죠? 그러면서 뭐라고 돼 있습니까? 10여 장은 진중에서 벗어나 철남의 말을 물리치고 화룡을 찾아 데리고 돌아왔습니다. 그죠? 자, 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 위기 탈출 백봉선, 그죠? 봉선, 화룡 이렇게 됐습니다. 또 이튿날 봉과 선이 뭐 소리치는군요. 오늘 너 죽일 거야. 달려오거늘 철남이 본진으로 향하다가 봉과 선 형제가 쫓아가매 철남이, 자, 이번에는 또 철남이 명천을 살피소서 만리타국에 와 대공을 이루지 못하고, 만리타국은 송나라, 대국은 뭐야? 정복하지 못하고 봉과 선에게 죽게 생겼네요. 살려주세요. 봉과 선이 쫓아가니 제 몸은 피하고 허인, 가짜 사람만 보이거늘 봉과 선이 생각합니다. 적장 흉계에 빠진 줄 알고 도로 가고자 하니 방포일성에 소리 질렀다 이런 소리죠. 대포 소리 같은 건데 불이 좌우로부터 산천을 녹이고 있다. 뭐 불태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철남이 어떻게 했다는 소리예요? 뒤쫓아오는 백봉과 백선을 속여서 불 지르고 튄 겁니다. 이때 화룡이 장면 전환, 그러니까 백봉이랑 백선 얘네 전쟁 이야기 하다가 이제 화룡 전쟁도 이야기해줘야죠. 장하에 있다가, 장하에 있다는 소리는 장막 아래에 있다가 이런 소리입니다. 그냥 기다리다가 원수가 간 후에 화강이 불났다. 화강이 충천 하늘을 찔렀다라는 소리니까 불난 것을 보고, 응? 뭐라고 돼 있어? 말을 놓아 동구에 들어가 화강에 쌓였더니, 자, 뭐 동구, 뭐 길목 뭐 이런 식인데요. 화강 쌓였더니 마침 철남이 불을 피하여 마주 나오거늘 세 장수가 일시에 달려들어 목을 쳤더니 뭐야? 철남이 아니네요. 초인이네요. 자, 지푸라기로 만든 사람이야. 가짜야. 이윽고 불이 점점 들어오거늘 밤은 이미 깊은 삼경입니다. 우리 삼경배는 자주 나오는 표현인데요. 11시에서 새벽 1시 사이에요. 어찌할 줄 모르다가 생각하여 부채를 내어 거꾸로 잡고 물숫자 세 자를 쓰니 이윽고 서쪽으로 까만 구름이 일어나며 일진붕우, 비바람이 크게 불어서 그 불을 소멸한지라 라고 됐습니다. 이게 뭐야, 이거 환상소설이네요. 그죠? 철남의 계략에 속아서 불길에 갇혔던 백봉, 백선, 화룡. 그런데 부채를 들어가지고 비바람을 일으키고 불을 끄고 위기에서 벗어나는 장면이죠. 자, 이보다 이 소설 전기적이다. 기이한 이야기를 전하는 이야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때 장면이 자꾸 바뀌네. 황제가 화강이 충천함을 보고 앙천탄식합니다. 왜 이렇게 탄식을 잘해?
불났다 이런 소리죠. 봉과선 형제요, 봉과선 형제요. 반복. 두 번 말했으니까 <laughs> 반복이죠. 저 산속에 같이 녹으니 니로 하여금 적병을 쳐 물리치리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야? 봉과선이 불타 죽은 줄 아는 거죠. 그죠? 지금 이제 오해. <laughs> 오해. 여기서 부채로 벗어난 거를 지금 누구는 몰라. 황제는 몰라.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희망이 없다 생각해서 죽으려고 그랬어요. 하거늘 자, 종석이란 친구가 하인이겠지. 봉과선 형제는 그 화를 피할, 걔네 능력이 있어요. 잘 피할 거예요. 황상은 옥체 보전하옵소서 죽지 마 라고 했죠. 위로했죠. 우경이 되어 밤샜나봐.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입니다. 밤샜나봐요. 새벽이에요. 되어 진중이 요란하며 한 장수가 필마단기 말 하나 타고 들어옵니다. 누구예요? 송진중에서 원수가 오는가야 반갑게 보니까요. 백봉이 아니군요. 자, 철남이 용천검을 들고 호통을 치고 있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송나라 황제는 빨리 항복하라. 철남이가 왔어. 장사 10여 명을 베고 회행하거늘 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막 다 죽이고 돌아다닌다. 회행, 돌아다닌다 라는 소리입니다. 종석이 죽기로써 막으나 어찌 당하리요. 못 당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종석이 목숨 들고 막 싸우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 정리하면 황제는 황제 입장에서 봉과선 형제가 죽었다. 그래서 매우 슬퍼한다. 자살하려고 했더니 종석이가 말렸다. 그리고 한 명이 쳐들어왔는데 알고 보니까 철남이다. 철남이가 황제에게 항복하라고 위협했다. 라는 소리죠. 항복해. 그러니까 위협 이런 거 한 거죠. 이때 많이 나오네. 장면이 수시로 바뀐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까 화강이 충천한 장면들을 동시에 보여주는 것들도 있으니까 동시에 일어난 사건들을 이렇게 다른 입장에서 다른 장면에서 보여주고 있고, 이때 봉과선 형제의 화룡이 불을 피해 오는 길에 적진에 들어가니 철남 없죠. 지금 아까 철남 황제 잡으러 갔잖아요. 이놈이 우리를 유인하여 상곡으로 보내고 황제한테 갔군. 이제 깨달았죠. 그죠? 하고 급히 오더니 적진 중에서 소리하여 왈. 원수는 나를 살려주옵소서. 원수가 자꾸 누구라고요? 백봉이야잉? 뭐 철천지 원수 이런 거 아니에요. 하니 이는 세자라. 아까 세자 누구였죠? 포로 출신이죠.
수족을 요동치 못하게 다 묶여있다는 소리죠. 손과 발이 묶여있습니다. 원수가 세자를 데리고 본진으로 포로를 되찾았습니다. 돌아올새 철남이 삼지창을 들고 황상을 겨누며 항복하라고 하는 소리가 진동하고 있습니다. 무서운 친구입니다. 황상이 용포자락을 떼어 땅에 놓고 통곡하는 봉과 선이 호통합니다. 응, 철남은 우리 황상 죽이지 마. 봉과 선 형제 들어오너라. 야, 너 나랑 붙어. 이런 소리죠. 칠성검 번듯 철남의 창든 팔에 땅에 떨어져. 어머나, 팔이 떨어졌대요. 팔 잘랐나 봐. 철남이 경황하여 본진으로 달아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백봉, 백선, 화룡이가 세자를 구하고 황제를 위협하던 철남까지 무찌른다. 이런 이야기죠. 전쟁에서 나름 승리를 하는 이야기. 아까 그 다음에 또 봐볼까? 봉과선이 내달아 외쳐 왈 개 같은 호왕. 어머나. <laughs> 아까 철남팀이죠. 철남팀. 호왕 들어라. 너는 강포만 믿고 네 파워만 믿고 이런 소리죠. 범람한 뜻을 두매 너 분수에 넘치는 뜻을 두었다. 건방지다 라는 소리죠. 우리 황제 화났어. 나를 보내. 너 죄를 물으라고 했어. 그러니까 너 죽이라고 했어. 이런 소리겠죠. 왔으니 나의 부친을 모시고 내게 와 항복하라. 우리 아빠 풀어줘. 그다음에 뭐예요? 항복해. 그럼 안 그러면 너 나라 다 죽일 거야. 이런 소리입니다. 빨리 항복해라. 했더니 호왕이 분노하겠습니까? 화를 냅니다. 이를 갈며 달려들어 싸워 10여 합에 이르러 승부를 정하지 못하고. 어휴, 근데 여기는 또 특이하죠. 호왕이 싸움을 잘하는군요. 송나라는요, 황제가 싸움 <laughs> 못하는 것 같던데. 자, 이르러 승부를 정하지 못하매 호왕이 당치 못할 줄 알고 본진으로 달립니다. 백봉이 생각합니다. 적진 중에 무슨 흉계가 있을 것 같다. 그죠? 나쁜 계략을 세워둔 것 같다. 적진에 들지 아니하고 본진으로 돌아옵니다. 호왕이 진문을 닫고 여러 장수를 불러서 봉과 선은 임의로 잡지 못하리라. 자, 여기서의 임의로는 야, 내 맘대로, 자, 마음대로 못 잡겠다. 우리 계획대로는 잡기가 어려운 것 같다. 즉시 활수를 잡아내요. 자, 성도 하나 써놓으면 더 쉽죠. 백활수를 잡아내요. 진중에 수금하고, 자, 감옥에 가다, 가둬, 호령활 소리칩니다. 니네가 항복 안 하면 네 자식과 함께 죽일 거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누구한테? 활수한테 하는 소리죠. 그때 활수가 뭐라고요? 야, 우리 삼부자 활수, 활, 봉, 선, 삼부자입니다. 삼부자가 다 죽을지언정 어찌 내게 항복하랴. 지금 보시면 알지만 여기서 쉽게 항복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봉과 선 형제의 마음에 한 칼로 적진을 소멸코자 하되 진중에 돌아가 어찌 옥석을 분별하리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옥과 석 다 죽이고 싶은데, 자, 옥 우리 아빠, 그 다음에 석, 그 다음에 적군 어떻게 분별하냐 라고 하면서 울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호왕이 목숨을 위협하며 항복하라고 했더니 백활수가 거부했어요. 이런 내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쟁 이야기죠. 자, 10번 윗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 찾기입니다. 1번 활수는 항복하라는 호왕의 방금 읽은 거잖아요. 협박에 굴복하지 않는다. 그렇죠. 안 했어요. 두 번째 철람. 철람은 아까 호왕 밑에 있던 싸움 잘하는 친구였죠. 부채로 흑운을 일으켜 번져오는 불길을 끈다라고 됐는데 불길은 세장수, 봉, 선, 화룡이 껐죠. 그죠? 불 지른 사람이 철람이잖아요. 2번이 틀렸죠. 3번에 화룡은 철람이 불길을 피해서 마주 나왔다고 착각한다. 황제는 백봉과 백선이 철람에게 패배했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죽으려고 그랬잖아요. 백봉은 음모 때문에 적진에서 적과 아군을 구분하지 못해서 힘겨워했죠. 네, 그런 내용들이 있었고. 11번 A와 B에 대한 설명인데요. A랑 B 잠깐 봐야 되나? A는 어디 있습니까? 저 위쪽에 있네요. 봉과 선 형제는 형광펜으로 봉과 선 형제는 그 화를 피하나 얘 안 죽었을걸요? 라고 말하는 거죠. 추측이죠, 추측. B, 개가 들어오는 <laughs> 어? 우리 황제 화났어. 너 항복해. 너네 다 죽일 거야. 이렇게 항복하라. 라고 되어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가장 적절한 거 A와 B, 구체적 사건 언급, 자신의 판단을 유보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나중으로 미룬다 라고 되어 있는데, 종석이 말한 거는 A는 말해서 그 다음에 자기의 판단을 유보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판단은 얘는 안 죽었을 거예요. 이런 이야기니까 이건 안 되겠고. 2번 A는 B와 달리 상대보다 우월한 지시를 아니야, 황제 아래잖아요. 자, 이것도 안 되고. 3번 B는 A와 달리 자신들의 처지를, B는 자신들의 처지를 하소연? 개 같은 호황하라고 했는데 하소연 아니죠. 4번 B는 개 같은 호황과 <laughs> A와 달리 상대의 잘못을 지적해. 맞잖아요. 요거네. 아이고, 요거 항복해 라고 했죠. 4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12번 문제 봐볼까요?
틀린 거 찾기입니다. 틀린 거 찾기. 백본, 백봉, 선, 룡. 철남과 대결했죠. 적대자 대결, 다수의 용. 네. 봉, 철남, 미, 봉, 선, 활용, 유인. 가는 것, 적대자, 지략이 있습니다. 그렇죠? 되게 똑똑하잖아요. 그러니까 유인까지 하는 거지. 백봉, 백선, 적진에서 세자 구출했죠? 황제 구출 구했죠? 국난 극복 과정이죠. 백봉에게는 망월대사, 철남에게는 신장, 운무, 아까 운무를 펼쳤으니까 조력자 했습니다. 자, 5번. 백봉이 대결 도중 후퇴하는 호왕을 쫓지 않고 활수에게 향하는 것에서 활수에게 향했다고요? 본진으로 돌아오던데요? 활수는 그냥 아빠잖아요. 그러니까 아빠 이야기는 그냥 호왕이랑 아빠랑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본진으로 달려옵니다. 호왕이 당치 못할 줄 알고 아마 본진으로 달려와서 백봉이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적진 중에 무슨 흉계 있다. 이런 식으로 본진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음 5번이요. 요거 마지막에 있는 거 확인만 해볼까요? 여기 있죠. 그죠? 활수한테 안 갔어요. 네, 이렇게 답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5번 했습니다.